안녕하십니까, 랩피디입니다. 유월 십일 진단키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큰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어, 씨젠 제외하고는 사실 뭐 다른 종목들은 거의 뭐 보합 수준이라든지 조금 또 조정을 받으면서 진행이 되었고요. 어, 씨젠은 오늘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어, 삼만 삼천이백 원 정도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늘 장중에 이제 오전에, 어, 갑자기 이제 급등을 하면서 진행이 되었고요. 윗꼬리를 좀 달긴 했지만 좀 좋은 자리에서, 어, 거래량을 조금 증가시키면서 올라가는 그림이 만들어졌습니다. 어, 수렴 구간에서 위로 치고 나가는 그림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이제 상승세가 나온다면, 어, 더더욱 좋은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씨젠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확실히 외국인 투자자가 좀 집중적으로 매수를 해주는 모습이고요. 아무래도 실적에 대한 개선도 이미 가시화된 상황에서 순이익이 올라가는 그런 종목이다 보니까 다른 이제 진단키트 종목들보다도 확실히 이제, 어, 좀 장기적인 접근이 가능한, 어, 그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좋은 흐름 만들어졌고요. 어, 우리나라 증시가 이제 유월 십이일 옵션 만기와 선물 만기가 겹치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십이일까지는 좀 이제 증시에 대한, 어, 움직임을 보시면 급등을 하거나 급락을 하는 종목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움직임에 흔들리지 마시고요. 어, 만기에 맞춰서 현물 가격을 조정하는 것이다 보니까 최근에 관심받는 종목들이 계속 올라가거나 관심받지 못하는 종목들이, 어, 떨어지다 갑자기 올라가거나 좀 이제, 어, 움직임이 굉장히 비정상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이제 십이일까지, 어, 나타날 것 같고, 아마 진단키트 종목들도, 어, 어떤 한 움직임이 그 전에 나올 것인가 아니면은 그 이후에 움직임이 시작될 것인지는, 어, 계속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큰 움직임 없었고요. 에스디바이오센서는 만 천 원 정도로 진행되었고, 오늘 이제, 어, 하락을 좀 하다가 위로 이제 마-, 말아 올리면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이제 이십일선은 위로 올라가면서 씨젠과 유사하게, 어, 수렴 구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랩지노믹스도 계속 하락 중이고요. 어, 이십일선을 지지하는 듯, 뭐 조금 이제 이탈을 시키는 듯, 어, 굉장히 애매하게 주가를, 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뭐 거의 없어졌고요. 최근 들어서는, 어, 어제와 오늘 계속 이제 위아래로 주가를 떨어뜨렸다가 올렸다가를 하루에도 한 세네 번씩 반복을 하면서 진행을 시키고 있습니다. 투자자는 지금 뭐 외국인 투자자가 며칠 동안 조금 빠지고 있는데요. 뭐 큰 변수는 없어 보입니다. 저기에 대해서는. 수젠텍도 네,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요. 이십일선 근처에 유지를 하였습니다. 어제 양봉이 좀 나오면서, 어, 좋은 흐름을 기대를 했는데 좀 이제 음봉으로 진행이 되었고요.
최근에 이 진단키트 관련 차트들은 다 비슷하게, 어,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크게 뭐 우리가, 어, 별개의 종목에 주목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휴마시스도 마찬가지고요. 이십일선 좀 이탈시켰지만 거의 유사하게 지금 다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셀리드는 아직도 이제 투자 경고 종목에 지정되어 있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이십일선 근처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엑세스바이오도 지금 이십일선 근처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정말 이제 올라갈 듯 말 듯 하면서 애매하게 네, 주가를 조정을 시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만기 가까운 날에 좀 다른 테마들이 주목을 받는 느낌이고요. 어, 이 진단키트가 이대로 이제 관심이 끝나느냐, 어, 그게 이제 중요할 겁니다. 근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지금 전 세계는 코로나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단기간에 끝날 것 같지 않고요. 어, 칠월, 팔월까지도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 면에서 작년 팔월과 유사하게 오히려 작년 팔월보다 더 환자 수가 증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어, 그런 면에서는 진단키트라든지 혹은 이제 바이오 관련, 어, 종목들이 힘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 부분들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바로 이제 넘어가서 네, 관련 종목들 소식들을 전달 드릴 건데요. 어, 그 전에 이제 미국 쪽에서도 백신 관련 종목들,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이 조금씩 움직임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특히 대표적으로는 지금 모더나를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어, 어제도 한 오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하다가 조금 이제 마무리는, 어, 꺾이긴 했지만 확실히 최근에 이 미국 내에서 백신 이슈가 좀 있었습니다. 백신에 대해서 계속 회의론을 펼치는 이제 트럼프 정부의 보건복지부 장관이 좀 이제 백신을 공격을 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더나는 꾸준히 지금 상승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느 정도의 구간을 만들고 저점을 다지면서 어, turnaround를 할 수 있는 자리를 좀 만들고 있고요. 모더나뿐만이 아니라 노바백스라든지 화이자도 어제 상승을 좀 하면서 코로나 관련된 백신 종목들, 그 다음에 퀴델이라든지 이런 진단키트 종목들도 같이 조금 힘을 받는 모습이었습니다. 아직 본격적인 추세 전환을 하는 그런 이제 상승은 아니지만, 어, 뭔가 이제 저점 구간에서 꿈틀꿈틀대는 모습이 나오기 시작했고요. 그러한 것들이 전 세계에 대한 코로나에 대한 확산세와 같이 겹친다라는 점에서, 어, 좀 주-, 주목받을 만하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추이는 계속해서 지켜볼 거고요. 향후 흐름을 계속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어, 준비한 소식들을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나라 소식입니다. 질병청장이 이제 저번 주에, 어, 진단키트, 아, 진단키트가 아니죠. 코로나 관련해서 점검을 한번 했었는데요. 어, 오늘 이제 올여름에 코로나 유행 가능성이 있다라고 다시 한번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이달 하순 이후에 증가가 전망된다라고 했고, 사실상 이제 유월 말이나 칠월 초에는 우리나라도 굉장히 코로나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 거다라는 얘기를 한 겁니다. 어, 이 부분은 이제 데이터로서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실제로 어제 제가, 어, 이 말씀드린 것처럼 하수에 대한 코로나 이 병원균이 점점 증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환자 수는 그 반응이 좀 늦게 나와서 오히려 뭐 잠깐 줄어들거나 그런 추세를 보일 수 있겠지만, 확실히 이제 그런 하수에 대한 코로나에 대한 균을 증가량을 보시면 이미 추세가 위로 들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에도 그 데이터가 발표가 될 텐데, 그게 조금 더 증가를 했다면 사실상 우리나라는 코로나에 대한 유행이 이미, 어, 시작되고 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아시아 인근 국가들이 코로나에 대한 이 확산세가 굉장히 심했고요. 어, 특히 이제 더블유에이치오에 따르면 서태평양, 동남아시아, 동지중해 지역에서 지금 이제 코로나가 최대 구 퍼센트가 증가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요거는 작년 칠월, 팔월 수준과 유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지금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 중국도 다시 한번 유행 가능성이 있고, 태국이라든지 그 다음에 지금 인도까지도 크게 유행을 하고 있고, 대만도 마찬가지 아직 정점을 찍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미국과, 어, 영국 이런 이제 유럽 국가에서도 유행을 하기 시작했고요. 브라질에서는 지금 네이마르, 어, 여러분들 유명한 축구 선수 아시죠? 그 네이마르도 이제 코로나에 확진되었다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아무튼 지금 다시 한번 코로나가 전국 전 세계적으로 퍼지고 있는 게 사실인 것 같고, 여기에 대해서 우리도 조심하면서 계속 추세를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치명률이 그렇게 높진 않더라도 이 확산세가 심상치 않다 보니까 계속 과학자들이라든지 의사들이 걱정을 하기 시작합니다. 태국은 분명히, 어, 저번 주에서 보건부 복지부 장관이, 어, 코로나에 대한 확산세가 꺾이기 시작했다, 어, 정점을 찍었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오만 명, 육만 명 다음에 이번 주 십일만 명을 찍었습니다. 정점이 아니었죠. 그래서 지금 두 배 가까이가 다시 증가를 한 거고요. 어, 대만과 유사한 상황으로 태국도 지금 코로나 확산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다다음 주 계속 이제 추이를 봐야 되겠지만, 어, 지금 저번 주 대비해서, 어, 확진자 수가 지금 두 배 가까이가 늘어났다는 것은 아직 피크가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확진자 수가 많다라는 것은 그만큼 지금 퍼지, 퍼질 위험이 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어, 중요한 것은 이 한 국가에서만 이렇게 엄청나게 크게 우연히 엄청난 그런 이 휴일, 휴일이 겹쳐서 축제가 겹쳐서 이렇게 퍼진다라고 한다면, 어, 그래, 그 축제 때문에 사람들이, 어, 특이하게 많이 모여서 그 국가에서만, 어, 유행을 하는구나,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겠지만, 지금은 이뿐만이 아니라, 어, 대만에서도 같은 현상이 나타났고 중국에서도, 어, 코로나 확산세가 굉장히 컸다라는 것은 이거는 이제 특정하게 사람들이 많이 모였기 때문이라기보다는 코로나에 대한 전염력이 그만큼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로 이 유행하고 있는 이 변이 자체가, 어, 확실히 저번보다, 어, 이 전염성이 높다라는 것을 합리적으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인도는 계속 코로나 환자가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 확진자 수가 엄청나게 급증을 한다라기보다는 꾸준히 같은 양의 확진자 수가 지금 늘어나고 있는데요. 어, 액티브가 지금 활성화된 코로나 환자 육천팔백 명이고요. discharge가 화-, 어, 이제 치료된 환자 수, 어, 칠천육백 명입니다. 이제 합쳐가지고 만 사천 명을 돌파를 했고요. 이 인도에 대한 코로나 추이는 계속 제가 매일매일 표로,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지금도 이제 치료 완료된 수와 확, 신규로 이제 늘어난 수를 합치면 천백 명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인도는 천백 명에서 천이백 명 정도가 매일매일 신규 확진되어서 지금 환자 수가 늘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칠 일 기준으로 했을 때 칠천, 팔천 명, 거의 구천 명 가까이가 지금 일주마다 확진자 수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추세가 이 꾸준히 이어지다가 어느 순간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고요. 지금 태국이라든지, 어, 이 대만에 대한 상황을 보았을 때는 확실히 이 확산세가 쉽게 가라앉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처럼 모든 사람들이 한번 거치고 가야지만 이 유행이 줄어들진 않을까, 그런 우려감이 좀 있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어, 진단키트라든지 백신이, 어, 점점 이제 수량이 모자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제도 뉴스가 나왔지만, 어, 태국에서는 이미 진단키트가 동이 나서 모자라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실제로 이 기사는 방글라데시 쪽에, 어, 코로나 쪽이 이제 증가하고 있다라는 기사인데, 아직 방글라데시는 심각하게 코로나 수가 증가하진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테스트, 테스트 키트가, 어, 지금 테스트 키트가 모자라다, 그 다음에 백신의 재, 재고가, 어, 이제 낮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백신의 재고가 낮은 이유는 지금 이제 팔월 육일 정도면, 어, 백신의 만기가 끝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백칠십만 개 정도가요. 그래서, 어, 백신에 대한 신규 공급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신, 신규 진단키트에 대한 구매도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코로나가 이제 꽤 유행한 지 오래되었고요. 어, 계절별로 이제 뭐 주기적으로 나타나는 풍토병처럼 되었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번 유행이 좀 크게 일어나다 보니까 이전에, 어, 적정하게 유지되던 진단키트라든지, 어, 백신에 대한 수량보다 훨씬 지금 수요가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갑작스럽게 지금 이제 주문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지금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이 뭐 진단키트 구매라든지 뭐 그런 것에 대해서 수출에 대해서 아직 공시를 하지 않고 있지만 뭐 실제로 지금 계약이 얼마나 됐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근데 뭐, 어, 분명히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는 것은 사실인 것 같고, 여기에 대해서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영국에서도, 어, 두 개의 새로운 코로나 바이러스의 변이가 유행하고 있다, 어, 펼, 이, 퍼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이 웨일스에서도 지금 엔비 일 점 팔, 일 점 팔 점 일이, 어, 유행을 하고, 아니, 퍼지고 있는데, 사실상 이제, 어, 확진자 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엔비 일 점 팔 점 일 뿐만이 아니라, 어, 영국에서도 지금 이 X, 어제 인도에서 유행했던 변이 바이러스 있죠. 네, 엑스에프비, 엑스에프지였습니다, 어제는. 근데 이 또 변이가, 어, 같이 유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향후, 어, 한 달 내에 이 변이가 주요하게, 어, 자리를 잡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영국에서도 확진자 수가 꽤, 어, 다시 증가를 하고 있는 추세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두 가지 변이가 유행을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엑스에프비, 엑스에프지, 그 다음 아까 제가 기사를 좀 보니까 엑스에프씨도 있었습니다. 지금 여러 개가 지금 동시에 나오고 있는데, 어, 이러한 점들이 과연 이제 어떻게 또 우리에게 도전적인, 어, 상황으로 갈 것인가. 어, 한편으로 이제 진단키트를 투자하면서 이 상황을 지켜보곤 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굉장히 우려스럽기도 합니다. 이렇게까지 변이가 많고 변이가 빠르게 일어나는 바이러스가 정말 있었는가 싶을 정도였고, 어, 이 변이가, 어, 결국에는 계속 약해진다라는 보장이 없다라는 점에서, 어, 우려스럽고, 중국에서도 사실상, 어, 치명적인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시 한번 또 다른 종류가 하나가 발견되었었기 때문에 그게 유행하지 않으리라는 법은 없거든요. 그런 점을 보았을 때는 좀 주의를 계속 기울이면서 이 코로나에 대한, 어, 추세를 좀 보면서, 어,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나라를 제외하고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는 굉장히 유행이 본격적으로 들어가거나, 어, 꽤 이제 정점에 도달하는 방향으로 가거나, 어, 많은 국가들이 지금, 어, 난리가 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단키트라든지 백신에 대한 오히려 재고가 부족해지는 그런 상황이 우려되는, 혹은 지금 부족한 그런 국가들도 나타나고 있는 것 같고, 요 상황들이 분명하게, 어, 이 진단키트 종목들에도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상승에 대한 시기가 언제 다시 시작이 될지는 사실 뭐 더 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의도적으로 계속 이제 주가가 좀 거래량이 없는 채로 눌러지는 모습인데요. 어, 우리나라에서 다시 한번 관심을 받는다고 했을 때는 분명히 흔들리, 아, 위로, 어, 튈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시기가 지금 이제 유월 말로 또 예상이 된다면, 어, 한 주 정도는 더 우리에게 재미없는 그런 시장을 보여줄 수도 있다. 일단 뭐 분명한 것은 코로나가, 어, 확실하게 지금 퍼지고 있는 상황이고, 거기에 대한 대비책으로라도 진단키트에 대한, 어, 수량 확보, 백신에 대한 수량 확보가, 어, 이 진단키트나 백신 혹은 치료제 관련 기업들에게 다시 한번 네, 실적에 대한 개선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